말씀하신 것보다 훨씬 따뜻하게 조언해 주셨고 밥을 사주셨어요. 밥 사주시면서 이거는 왜냐하면 그때 이제 조영각 PD님께서도 이제 그런 뭐 그 독립영화 프로듀싱을 시작하고 계신 시점이었기 때문에 저도 이제 아무래도 좀 뭐 결국 좋은 멘토링을 해주시긴 했는데 이게 아무래도 감독의 영화가 될 것 같다 이런 식의 좀 말씀해 주셨던 기억이 있고요. 그리고 2007년도 제가 딱 이제 학교 졸업하고 당시에 장편 영화 만들 수 있는 방법이라는 게 제작 지원 받거나 이제 학교에 가거나 뭐 이런 이제 방식이었는데 2009년도가 또 이제 그 영화 아카데미가 장편 과정을 이제 막 만들던 시점이었습니다. 그래서 첫해 나왔던 게 뭐 장례식의 멤버들, 뭐 나는 곤경에 처했다 이런 영화들이 딱 2009년도에 나와서 저와 같이 이제 영화제 투어를 했던 작품들인데요. 제가 그때 이제 뭐 영상위원회나 이제 영진이나 이런 데 제작 지원을 그래도 운이 좋게 받았어요. 그 해에 초에 받았고 그때 다 모았던 금액이 5천만 원 좀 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시작을 했어요. <laughs> 시작을 했고, 그리고 이제 뭐 그 사무실 같은 걸 구할 수가 없어가지고 그냥 이제 저희 PD 뭐 반지하방에서 있었고, 그리고 이제 그 영화 아카데미 제작연구과정 사무실이 홍대에 있었어요, 당시에. 그래서 거기 세 편이 이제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그 한쪽에 사무실을 얻어가지고 이제 깍두기처럼 들어가서 준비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저한테 뭐 이 영화는 이제 뭐 누구 간섭 없이 뭐 선생님의 지도 없이 만든 첫 번째 영화라고 할 수 있는데, 요 전에 영화들은 사실상 다 학교에서 어떻게 보면 일종의 워크샵 영화였습니다. 그래서 근데 영화를 보고 있으면 제 느낌은 학교에서 만든 영화 같아요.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 그러니까 제가 당시에 이제 봤던 뭐 영화들, 그다음 뭐 한국 독립영화도 그렇지만 당시에 봤던 뭐 영화제에서 봤던 예술 영화들, 작가 영화들, 그런 영화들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은 느낌이 있고, 그리고 또 이제 뭐 계속 학교 선생님들도 너 얘기를 해라, 너 이야기를 첫 번째 영화는 찍어야 된다, 그런 얘기를 좀 많이 하셔가지고 뭐 어릴 때 얘기, 뭐 제가 어렸을 때 배달을 했습니다. 중국집 배달을 했었고, 그리고 뭐 배달하면서 맨날 모은 돈으로 여자친구 뭐 지갑 사주고 뭐 그렇게 구애를 했어요. 그때 이제 뭐 어떻게 뭐 그런 수완이 뭐 그러니까 일종의 사람하고의 관계 이런 게 굉장히 서툴렀기 때문에 이제 그런 이야기를 좀 한번 담아보자 뭐 그러면서 이제 시작을 했던 <laughs> 영화입니다.
첫 번째 영화가 1998년에 학교 다녀왔습니다라는 그것도 워크샵에서 만든 단편, 10분짜리 단편인데요. 그것도 이제 배달부 <laughs> 얘기죠. 근데 그 10년 후에 이걸 이제 장편 버전으로 그 연애 얘기도 하고 이런 걸로 이제 발전을 했고, 결국은 원형은 이게 그 약간 제가 느끼기에는 여러 번 봤지만 방향이 없다 그럴까? 이게 로맨스 영화인지 방황에 대한 얘기인지 꿈에 대한 얘기인지, 우리가 청소년 성장 영화 하면 꿈이거나 욕망이거나 어떤 이야기들이 하나의 결국 중심으로 모아질 텐데, 이거는 그냥 사랑 얘기인지 뭐 연애 얘기인지 그냥 방황에 대한 얘기인지 이게 좀 이렇게 쭉 퍼져 있어서 많은 것들을 담고 있으면서 관객들이 그 얘기를 스스로 해석하게 만들 수밖에 없는, 이게 뭐 이렇게 되는 영화인 것 같아요. 상당히 그 폭이 넓은 영화라고 생각이 들고, 또 바깥으로 영화 외적으로 보면은 그때 되게 옛날 같잖아요. <laughs> 이건 이제 스마트폰과 핸드폰을 쓸 때의 차이이기도 한데, 불과 15년 전에 아버지는 칼을 뽑고 <laughs> 그 선생님은 학교까지 집까지 찾아서 애를 데리고 가서 때리고, 그리고 화장실에서는 애들이 두들겨 맞고 있는데 청소하지 마 뭐해요? 그런 아무 말 안 하고 나오잖아요. 그런 이제 폭력적인 상황들을 모두 다 방관하는, 아무도 책임지지 않는, 되게 이제 미성숙한 사람인데 통제하려고만 하고 도와주거나 이런 것들 없는 이제 세상을 보여줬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추가로 하실 말씀.
예, 아무래도 이제 2009년도에 만들었지만 또 저는 이제 그 시점에서 좀 노스텔직한 영화가 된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제 10대로 좀 회고하다 보니까 피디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스태프들이 그러니까 저도 좀 되게 미성숙한, 지금이었으면 되게 열심히 좀 설득하고 뭐 설명했을 텐데 이제 뭐 스태프들이 이 칼을 차고 있다는 게 믿기지가 않는다. 이게 뭐냐 이게. 그래서 제가 이제 지금 같았으면 근데 그때는 아니 내가 그때 끌려갔을 때 그 아버지가 칼을 차고 있었어. 뭐 항상 이런 식으로 설명할 수밖에 없었고 뭐 항상 그랬던 것 같아요.
자기 얘기하기.
그리고 뭐였죠? 예, 그런 것들이 이제 기억에 납니다. 네. 각서도 이제 실제 있었던 일인데, 그래서 제가 저 각서를 실제 그걸 남아있는 게 없나 막 찾아봤는데, 그러니까 그 다음날 너무 이제 술이 과하셔가지고 뭐 이렇게 오라 그래서 아, 좀 사과하려고 부르시나 보다. 뭐 실제 있었던 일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갔더니 이제 각서를 쓰라고 하고 지장을 찍고 뭐 이런 걸 이제 했단 말이죠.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뭐 지금 같으면 사실 이제 그런 장면들을 재현하거나 재현할 때 이제 아, 이게 실제 어떤 사람이 존재하는데 이런 이야기를 그렇게 막 고스란히 해도 될까? 뭐 이런 고민을 했을 텐데, 그때는 그냥 거기 그 내 과거를 이 영화가 재현해야 된다는 거에 <laughs> 사로잡혀가지고 그냥 되게 거기 몰두했었던 것 같아요. 좀.
제가 시나리오 봤을 때도 그 장면이 있었거든요. 이건 이제 제가 영화를 보면서 아, 이거는 제대로 찍지 못할 것이다 생각을 했는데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리고 분량이 되게 크잖아요. 그래서 이제 감독님한테 물어봤더니 이 영화는 찍기 전부터 찍고 나서도 계속 그 얘기가 되는 그 장면이다. 왜냐하면 되게 이 영화에서 현실이지만 그걸 영화로 보면은 이게 비현실적으로 보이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렇게 느끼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어쨌든 배우분들께 그 장면을 다시 보시면 거기에 한나 배우님의 그 반응 리액션이 장난이 아니에요. <laughs> 모든 장면의 표정이 달라요. 그리고 그 다음에 컷이 넘어와가지고 집에서도 같이 밥을 먹고 있잖아요. 근데 그 장면을 보실 때 대사가 많은 건 아닌데 다양한 표정으로 리액션을 보여주시는 그런 장면을 보여주셨는데 그걸 시나리오로 볼 때 어떠셨고 연기할 때 어떤 마음을 하셨는지 그냥 칭찬만 하지 마시고요. 냉정하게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이미 처음에 만났을 때 본인의 얘기라는 얘기를 했어요. 한나 선배님을 캐스팅하게 된 경우도 저희 어머니랑 닮아서 캐스팅합니다. 저보다 선배인 또 이름이 이렇게 있는 그런 배우님들이 물망에 있었거든요. 근데 저를 보자마자 우리 엄마랑 너무 똑같아서 나 선배님하고 하고 싶어요. 그랬기 때문에 감정이입이 또 하나 이제 그때 당시에 제가 큰 아이가 둘인데 그 아이가 이제 고등학교 올라갈 때 중3 오토바이 타면서 사고 치고 늘 비슷했어요. 그 안에서 이렇게 막 아이들이 그 끓어오르는 에너지. 그런데 학교에서 선생님들은 아이들을 그냥 방관하거나 또 무시하거나, 그러니까 그 학부모로서 그때 심정하고 너무너무 똑같이 이입이 됐기 때문에, 그리고 그러한 비슷한 장 감독하고 비슷한 그런 여자친구는 없었지만 하나이가 또 있긴 있었어요. 그래갖고 이제 속색이, 예?
다 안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다 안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이 영화를 찍으면서 제 얘기와 같은 그런 마음으로 찍었기 때문에 제가 그때 당시 그 연기를 했다? 물론 연기자니까 연극을 좀 오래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감정이입이 했는데 영화는 또 그걸 다 담지 못하잖아요. 실제 그거와. 근데 그래도 그 30대 초에 유망한 그런 감독이 이런 작품에서 저는 좋았어요. 저는 인간적으로 일단 장 감독이 좋았고요.
미담으로 또 끝나시려고.
칭찬 그만해야 되나?
<laughs>
<laughs> 어쨌거나, 예, 젊은 감독.
아니 그때 기억나세요? 저 이제 아니, 저,
예, 젊은 감독의 패기가 좋아서, 예, 우리 피디님이 저를 칭찬하셨지만, 전혀.
아재아재 바라에서도 나오고 그러시지 않았나요?
아니, 거긴 안 나왔는데.
안 나왔어요. 잘못 봤습니다.
다른 작품이었을 거예요. 영화 한 몇 작품 했는데 그 사람들이 조금씩 지금은 못 알아봐요. 이제 연극만 하니까 못 알아보는데 예전엔 40대 때는 이제 드라마 같은 것도 여러 번, 여러 번 나와서 길 가다가 보면 막 아는 사람들 막 뛰어오고 막 이렇게 이런 경우도 있었죠.
저는 그때 하여튼 그 제 상황과 맞았어요. <laughs> 저희 아이와 학교와 또 사회와 막 제가 고군분투할 때 이 작품에 이제 엄마 역할을 맡았기 때문에 서준영 배우를 되게 아꼈죠. 얘 괜히 미워하고 진짜 미워한 건 아니고요. 막 얘만 보면 막 화가 나기 시작하더라고요. 영화 때.
아니, 그때 10주년 때도 뒤풀이 때 얘기하셨었어요.
예.
네.
아, 그랬구나.
<laughs>
뭐 그런 거 아니었을까.
막 그랬었는데, 조영각
이제 뭐 약간 보통 자기 자식은 항상 착하다고 생각을 하니까 이제 영화 속에서도 이제 뭐 그 엄마 입장에서 이제 우리 아들은 멀쩡한데 잘못 만나서 뭐 이런 식의 마음이었던
애증이 많았지.
엄마 아빠,
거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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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우리 엄마 아빠.
그 에피소드도 있다. 이 얘기를 제가 이제 그 한예종 친구들 영화를 이렇게 몇 번 이렇게 졸업 작품을 했는데 거기에 있었던 그 여자 감독이 거기에서 모티브를 짜갖고 마더라는 작품 글을 썼어요. 내가 가서 야, 우리 아들은 이래갖고 이래서 야 이런데 너 나중에 한번 이런 작품 한번 너 글 써봐. 그랬는데 정말 손잡고 그 감독 여자가 팍 뭐였는데 하여튼 같은 나이였어요. 근데 하여튼 그 남자 친구하고 그 같이 영화하는 동아리에서 같이 손잡고 막 하면서 막 내가 몇 날 며칠을 막 이랬거든. 야, 이런 작품 진짜 써야 돼. 한번 써보자. 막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정말 해갖고 그 마더라는 작품을 했어요. 그래서 내가 너무너무 하여튼 마더하고 상관은 없지만 그 장건재 감독.
네. 이민지배우 님도 어쨌든 그 캐스팅 제안을 받고 그 연기를 이제 뭐 하셨을 텐데 그때 처음에 시나리오를 봤을 때 느낌이 어땠고 하시면서는 또 어땠는지 뭐 그 얘기 좀 부탁드릴게요.
시나리오 보고 어머님 비슷한 것 같아요. 저도 일정 부분 이런 남자친구가 있었던 것 같고, 일단 시작 부분은 이제 시나리오가 워낙 정말 날 것 같은 느낌이 있었어서 저도 되게 흥미로웠는데 오디션이 있다는 공고를 보고 저도 이제 회사나 이런 게 아니라 제가 지원을 해서 봤었고, 감독님하고 저도 홍대에서 처음 미팅을 했고 오디션을 봤는데 이제 그날 오후에 바로 연락이 와서 다시 만남을 가졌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뒤로 이제 시나리오 얘기나 이런 것들을 할 때 계속 얘기를 들으면 들을수록 오늘같이 똑같이 얘기했어요. 근데 이거 내 얘기야. 그래서 감독님 근데 걔가 왜 그러는 거야? 내가 그랬어. 근데 칼을 왜 했더니 그때 그 사람이 진짜 그랬어. 뭐 준영이가 왜 이렇게 침을 많이 뱉어? 내가 그때 침을 많이 뱉었어. <laughs> 뭔가 반박할 수 없는 그런 direction이 되게 화가 나면서도 약간 저희 모든 배우들이 다 납득을 할 수밖에 없는 약간 묘한 상황들이 되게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걸 처음엔 약간 막 불평불만 약간 하면서도 하면서 다들 약간 그 캐릭터에 정말 녹아들었었던 그때 시절이 지금 얘기를 들으면서 저도 생각이 나고, 특히나 아까 말씀하신 그 다 같이 모여서 찍었던 거의 처음이자 마지막 씬이 저희가 리허설도 정말 많이 했고 준비도 진짜 많이 했고, 네, 네, 네. 그 가족들하고 모여서 했던 그 씬을 굉장히 오래 찍었기도 했지만 제작비 때문에 막 유리도 깨야 되고 막 이렇게 되는데 준비된 유리가 <laughs> 많지 않았었어요. 그래서
맞아요. 그거 특수유리인데 리허설 할 때 계속 이제 골프채로 여기까지만 리허설을 하고 이게 어떻게 깨질지 너무 다들 예측을 못 해가지고.
네, 근데 이제 막 맞는 저로서 <laughs> 굉장히 불안하고 막 이게 유리 파편도 불안하고 하지만 두 개인가 있었나요? 그래서 저희가
아, 맞아. 한번 갈아, 두 번 찍은 것 같기도 해요.
네, 어쨌든 두 번은 다 찍긴 찍었는데 굉장히 그래서 뭐 한 번은 되게 위험하게 맞기도 했고 막 이랬는데 아무튼 되게 다 같이 모여서 찍었던 유일한 씬이어서 저도 기억에 굉장히 남기도 했고, 네.
맞아요.
근데 저도 그 컷이 그 다음에 딱 갑자기 태훈네 집이 고요하게 탁 넘어가는 그 씬에서 굉장히 약간 뭐지? 하면서도 그 씬이 좀 기억이 많이 남았었어요. 네.
여기서 이제 편집이 되게 그